안녕하십니까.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 제목은 전세자금도 자금출처 세무조사 받나요? 라는 제목입니다. 요즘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다 보니까 전세자금도 10억이 넘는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파트 전세자금도 세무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전세자금과 관련해서 전세자금도 세무조사 받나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지만 부모 자식 간의 차용증만 작성하면 세무조사 문제 없나요? 이런 질문도 또 많이 하세요. 부동산 자금 출처 조사는 전세자금에 대해서도 세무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영공사 사장인 갑씨가 자녀 결혼식을 하면서 수십억 원의 축의금을 챙겼습니다. 물론 김영란법이 시행되기 전이 오래전 일인데요. 이 축의금으로 자신의 자녀에게 강남역 근처에 10억 되는 10억이 넘는 아파트 전세 자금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으로부터 이 갑씨의 아들이 세무조사를 받게 됐어요. 전세자금 자금 출처에 대해서. 무슨 자금으로 10억의 전세자금을 마련했습니까? 라는 조사관의 질문에 결혼식 축의금으로 장만했습니다. 그런데 이 갑씨의 아들에게 국세청에서는 증여세를 과세를 한 것이죠. 아버지의 돈으로 이 전세자금을 마련했으니까 증여세를 과세하겠다. 국세청의 논리는 결혼식 축의금은 아들 결혼식 때문에 들어왔지만 공사 사장을 역임하고 있는 아버지의 영향력으로 챙긴 소득이기 때문에 아버지 소득으로 봐서 이 증여세를 과세하는 것이 맞다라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갑씨의 아들은 국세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법원에서는 아들의 결혼식 때 들어온 축의금 중에 아들의 지인들이 부조한 것만 아들 것이고 나머지 대부분의 것이 아버지의 영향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버지의 소득으로 보는 것이 맞다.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국세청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 전세자금과 관련해서 이 전세자금 출처에 대비해서 부모 자식 간의 차용증만 작성하면 별 문제 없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 사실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차용증의 내용대로 원금과 이자 상환 등이 통장거래에서 입증될 수 있어야 돼요. 이 사후관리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원금과 이자 상환 그런 근거를 통장거래를 통해서 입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또 두 번째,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 자식에게, 자식이 무능력자야. 직업도 없고, 그런 경우에는 이 차용증 작성이 국세청으로부터 인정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가 원금과 이자 상환 내역이 통장거래에서 입증돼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상환할 능력이 자식에게 있어야 한다. 최근 전세자금 자금 출처와 관련해서 국세청이 대대적으로 세무조사를 벌였는데요. 10억 원 이상 전세입자 56명에 대한 자금 출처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건당 2억 2천만 원의 세금을 추징을 했는데요. 전세자금 출처 세무조사와 관련해서 전세자금 이 증여세 세무조사는 전세자금 조달 원천뿐만이 아니라 전세자금을 증여해준 아버지, 부모의 부동산이나 금융자산 등에 대해서도 자금 출처 세무조사 범위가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업소득 탈루가 확인될 경우에는 아버지, 부모의 사업체까지 통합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다는 요즘 증여세 세무조사가 엄청나게 강화됐죠. 이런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증여세 세무조사를 받고 불이익한 세금을 납부하는 일이 없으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이었습니다.